안녕하세요. 공이 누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상근의 사랑의 사랑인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음. 오늘처럼 따사운 아침에 너의 목소리 들려오는 전기이 되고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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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 얘기하고 싶어 어젯밤에 한밤중에 깨어나 꿈꾸고 난 뒤에 매운 서글픔 때문에 또한번 너의 사진 밤새고 쳐다보았었지 라 얼마나 좋을까. 혼자서는 소용 없어. 사랑해, 사랑해. 아직도 너를 사랑해. 사랑하는 아침에 너의 목소리 들려오는 천하기에 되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七哥。这个 yasın